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권생입니다. 오늘은 수특강 라이트 영어 독해 연습 3과의 7번 지문으로 같이 한번 볼 건데, 우선 들어가기 전에 우리 용어를 좀 정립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기에는 확신과 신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확신은 어떤 걸 확신이라고 하죠? 내가 확실하게 그러하다고 생각하는 거를 확신이라고 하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진짜 팩트도 될 수 있어요. 뭐 지구가 둥글다라는 팩트도 확신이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나는 한국인이다라는 것도, 대한민국 사람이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팩트가 될 수 있잖아요. 한국말을 할 수 있고 난 영어를 할 수 있어 라는 것도 팩트니까 확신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신념은 좀 달라요. 신념은 믿음이거든요. 예를 들어 민주주의가 짱이야. 시장자유주의가 짱이야. 영어 공부가 인생을 바꿔. 다 짱이야. 내가 짱이야. 이런 것들 신념인데, 신념은 어떤 경우가 있냐면 항상 그거를 반대할 만한 어떤 다른 반박할 만한 논리들이 계속 생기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 신념과 확신을 좀 구분해서 가셔야 여기서 좀 도움이 되실 거고요. 여기서 신념이라는 말은 conviction입니다. conviction. 얘는 항상 반박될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반박할 만한 게 항상 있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갈게요. 자, conviction feels certain. 신념은 확실하다고 느껴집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 제가 민주주의가 짱이야 라고 신념을 가지고 있으면 나에게는 확실하게 느껴지잖아요. 하지만 not everything we feel certain about is a conviction. 우리가 확실하다고 느끼는 것이 모두 신념은 아니라는 거죠. 내가 확실하다고 믿는 거. 지구는 둥글다. 확신입니다. 이게 신념은 아니에요. 이거를 막 믿어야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냥 사실이니까. I don't need conviction for anything I'm absolutely or logically certain about. 나는 어떤 신념이 필요 없어요. 절대적으로 혹은 논리적으로 확실한 거에 대해서 논리적인 신념이 필요가 없습니다. 지구가 둥글다라는 걸 생각하는데 신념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When René Descartes declared he was certain that he thinks and exists. 자, 르네 데카르트가 선언했을 때, 주장했을 때 확실했다고. 뭐가? 그가 생각하고 존재한다라는 것에 확신한다고 했을 때, 가로 읽지 않을게요. He meant he couldn't actively doubt he was thinking at the time. 그는 뭘 의미했냐면 그는 되게 활발하게 의심할 수 없었어요. 그가 그 순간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의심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의심하는 게 생각하는 거니까. 데카르트가 이런 생각을 한 거죠. 내가 지금 생각을 하고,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모든 걸 의심하는 사람이었거든요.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게 정말 생각하는 것일까? 라고 의심을 하는데 이 사람이 여기서 확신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고 있구나. 왜냐면 의심도 생각이기 때문이죠. 내가 지금 의심을 하고 있는 이 순간도 나는 의심을 하면서 생각을 하는 거니까 이거는 그냥 확실한 거예요. 하지만 확실한 거지 신념은 아니죠.
내가 생각하고 있다는 걸 믿어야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But it would be odd to say this was Descartes' conviction. 그러나 이상합니다. 말하는 게. 뭘 말하는 게요? 이게 데카르트의 어떤 신념이었다라고 말하는 건 좀 이상해요. Indeed, the interesting thing about convictions is that they're often formed in the face of opposite convictions. 사실 되게 흥미로운 거, 신념에 대한 흥미로운 것 중 하나는, 흥미로운 것은 뭐냐면요. 그것들이 종종 형성된다는 거죠. 뭐에 마주해서? 반대 신념에 마주해서. 민주주의가 짱이야 라는 사람이 있어요. 누군가는 사회주의가 짱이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대립되는 거예요. 미국이 짱이야. 아니야, 중국이 짱이야. 대립돼요. 한국이 짱이야. 아니, 한국 짱 아니야. 대립. 맞죠? Unlike logical certainties like 2 plus 2, 2 and 2 make 4, or philosophical certainties like Descartes' belief in his own existence, we generally know that others may oppose our convictions. 자, 뭐뭐와 같지 않게. 논리적인 확신이에요. 2 더하기 2는 4다. 혹은 철학적인 확신이에요. 데카르트의 믿음처럼 그의 존재. 그러니까 2 더하기 2는 4라는 거는 확신이긴 하지만 뭐 이거를 믿고 말고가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데카르트가 생각했던 것처럼 나는 생각한다. 나는 의심하고 있는 와중인데 그게 생각하는 것이다. 이런 것도 믿는 게 아니에요. 그냥 확실한 거거든요. 그런 것들과는 다르게 우리는 압니다. 다른 것들이 우리의 신념을 반대한다라는 것을. We are aware that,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뭘 알고 있냐면요. 우리의 our conviction can be doubted and challenged. 우리의 신념이 의심될 수 있고 도전받을 수 있다는 거죠. Even if we ourselves just cannot imagine that they are false. 비록 뭐일지라도요. 우리가 스스로는 상상할 수 없을지라도, 그것들이 거짓이라는 걸 상상할 수 없을지라도 항상 의심되고 도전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서 신념과 확신을 구분하는 글이라는 거 여러분들 잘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제문 한번 볼게요. 우리가 확실하다고 느끼는 모든 것이 신념은 아니다. 두 번째, 신념은 정반대의 신념에 직면하여 자주 형성된다. Not everything we feel certain about is a conviction. 두 번째, indeed, the interesting thing about convictions is that they are often formed in the face of opposite conviction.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법 포인트 보면서 여러분들 구문 독해 스스로 연습하실 때 좀 도움 될 만한 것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feel 다음에 이렇게 형용사가 나오면요, 뭐뭐하게 느끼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느끼다라는 표현이고요. 그다음에 everything인데 we feel 해서 명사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오면 이 주어 동사가 이렇게 수식을 해준다. 그래서 우리가 확실하다고 느끼는 모든 것이 신념인 것은 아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명사 플러스 주어 동사. 모든 것인데 어떤 모든 것? 우리가 absolutely or logically certain about. 절대적으로 혹은 논리적으로 확실하다고 여기는 모든 것.
그 다음에 이 친구는 과거분사입니다. 자, he was certain that, 그는 확실했는데 뭘 확실했냐면 그가 생각하고 존재한다는 건데, 자, 그것이 이해되면서라고 해서 과거 분사예요. 그래서 뭐로 이해되면서, 이런 걸로 이해되면서 라고 해서 과거 분사 구문 쓰였구나. 그 다음에 understood as A 하면 A로서 이해되는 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A로서 이해되는. 그 다음에 4번 보시면은 it would be odd to say 해서 이상할 것 같습니다. 뭐가 to say 말하는 것이 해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구나. 그 다음에 5번 보시면은 know 안다, 뭐라냐 that 이것을 압니다 라고 해서 목적어로 쓰인 명사절 that이라는 거 봐주시고요. 6번 보시면 be aware that 주어 동사 하면은 주어 동사 한다는 것을 알다 라는 표현입니다. 주어 동사를 알다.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뒤에 주어 동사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얘도 목적어로 쓰인 imagine의 목적어로 쓰인 명사절 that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하나 더 해보면요. 여기 not everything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전체 표현이요. all이나 every 같은 거 다음에 부정 표현, not everything 같은 그런 부정 표현이 붙으면 모두 뭐뭐한 것은 아니다라고 해서 전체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부분 부정이에요. 모두 그러한 것은 아니다라니까 일부는 그러하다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일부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모두 신념은 아니다. 하지만 이거를 다른 뜻으로 하면 일부는 신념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우리 서술형 대비 문장 보면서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ut not everything. 자, 부분 부정입니다. 모두 그런 것은 아니다. 우리가 확실하다고 느끼는 모든 것이 신념은 아니다 라고 해서 명사 플러스 주어동사 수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be aware that 하면은 뭐뭐 하는 것을 알다 라는 뜻이에요. 뭐뭐 하는 것을 알다. 그 다음에 이 that 다음엔 주어 동사가 나옵니다. Can be doubted and challenged에서 수동태 쓰였다는 거. 그 다음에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전체 내용 한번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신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확실하다고 느끼는 것이 모두 신념은 아니에요. 데카르트가 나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존재한다는 그런 명제? 그건 확신이긴 했어요. 확실했으니까. 하지만 신념은 아니었어요. 신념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정반대의 신념에 직면해서 형성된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미국이 짱이야, 민주주의가 짱이야, 사회주의가 짱이야, 한국이 짱이야 이런 것들 다 반대가 될 수 있잖아요. 아니야, 미국이 왜 짱이야, 한국이 왜 짱이야 이런 거 반대 신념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논리적으로 확실하거나 어떤 철학적인 데카르트의 믿음과 같은 건 다르게 일반적으로 신념이 반대될 수 있다. 신념은 반대가 될 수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잘 복습해 주시고요. 우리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세요. 안녕.